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자리에 일어나서 하는 요가를 하겠습니다. 네, 잠자리에서 요가를 하고 시작하시면은 밤새 굳었던 관절들이 재활치료하듯이 풀어져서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호흡 연습은 폐활량을 키워줘서 고혈압에 도움이 되고 면역력을 키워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엎드려 주세요. 네, 양손은 앞으로 쭉 뻗어 주시고요. 다리는 뒤로 쭉 뻗어서 손은 앞으로, 다리는 뒤로 걸어갑니다. 네, 뒤꿈치를 밖으로 빼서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두 팔을 접어서 윗팔을 잡아줍니다. 네, 어깨가 눌리지 않도록 이마를 아래 팔에 두시고, 네, 목 뒤를 길게 늘리고 어깨를 양옆으로 펴줍니다. 네, 마시는 호흡에 복부로 바닥을 밀어서 허리가 위로 들려 올리게 하세요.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수축하면 허리가 아래로 내려갑니다. 네, 호흡 연습입니다. 뒤꿈치 간격을 발 하나 정도 공간 주시고요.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입니다. 두 손을 배꼽 위에 올려놓습니다. 네, 배꼽 주변을 의식하시면서 마실 때 배를 풍선처럼 부풀립니다. 내쉴 때 배꼽을 당겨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한 번 더 합니다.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네, 손을 풀어서 양손 엉덩이 옆에 둡니다. 네, 지금 했던 두 동작은 호흡 폐활량을 늘려주는 가장 좋은 동작입니다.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힘이 드시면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 됩니다.
네, 양손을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자신의 몸통을 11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팔과 다리를 위아래로 쭉 길게 늘려줍니다. 왼쪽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네, 이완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왼팔과 왼다리를 바닥에서 늘려줍니다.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시면서 오른팔다리 바닥에서 길어집니다. 내쉬면서 제자리로 이완하시고, 마시면서 왼팔 다리를 바닥에서 길어지게 합니다. 내쉬면서 이완합니다. 다음 동작은 C자 자세로 몸의 측면을 늘려줍니다. 다리를 모으시고요. 두 팔을 팔벽에 해줍니다. 오른쪽 측면 옆면을 늘리기 위해서 몸통 부분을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네, 오른쪽 측면이 늘어났는지 당기면 멈춰주시고요. 마시면 배가 커지고 내쉬면 배가 당겨집니다. 네, 숨을 쉬는 동안 오른쪽 허리의 측면, 몸통의 측면, 목의 측면을 관찰합니다. 숨쉬기가 불편하시면 중심으로 조금 돌아오셔야 되고요. 불편함이 없으면 두 발을 왼쪽으로 조금 걸어갑니다. 많이 못 가요. 긴장 풀고 숨 쉬는 동안 척추의 C자 모양과 몸의 측면 전체를 관찰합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척추 중앙과 다리 안쪽이 일직선인지 느껴보시고요. 오른쪽 몸의 측면을 관찰해 보세요. 네, 몸통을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왼쪽의 측면을 관찰하시면서 당기면 멈춰주시고요. 팔꿈치도 내려놓습니다. 네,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고 복부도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몸의 측면을 관찰합니다.
불편하면 중심으로 조금 돌아오시고요. 괜찮으시면 두 발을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합니다. 다리는 모아주시고요. 많이 못 갑니다. 네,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발목 돌리기 동작을 하겠습니다. 천천히 엄지 발가락으로 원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힘을 조금 빼시면서 동그라미보다는 가로로 타원형을 그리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발목 관절은 약간 타원형이에요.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이때 종아리 근육도 잘 풀어져요. 네, 멈춰서 이완하고 발목과 종아리를 쉬어줍니다. 네, 무릎 관절 풀어주기 동작 하겠습니다. 다리를 접어 세우시고요. 네, 무릎 간격은 발 하나 정도 공간, 발도 11자를 둡니다. 네, 오른 다리만 천정으로 올리시고요. 무릎을 다 피지 마세요. 무릎 펴기 되게 힘들어요. 살짝만. 네, 그대로 자전거 타기 천천히 해줍니다. 네, 편안하게 숨 쉬면서 무릎을 반듯하게 천천히 돌려주시고요. 네, 소리가 나면 좀 작게 그리셔도 돼요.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네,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지금 돌렸던 무릎과 돌리지 않았던 무릎을 비교 관찰해 보세요. 반대 다리 들어줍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 발목도 긴장을 풀어줍니다. 천천히 돌려줍니다. 네, 무릎 관절 움직임이 부드럽게 되도록 작게 그리셔도 됩니다. 네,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두 무릎을 쉬어주고 부드러워졌는지 관찰합니다. 네, 고관절 돌려주기 하겠습니다. 오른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들어줍니다. 이제 무릎으로 천천히 옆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네, 편안한 숨이 되고 있는지 살펴주시고요. 자신의 고관절의 움직임이 천천히 부드럽게 돌아가게 합니다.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아주 작게 하셔도 괜찮아요. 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엉덩이 관절과 엉덩이 근육을 쉬어주면서 양쪽 비교해서 관찰해 보세요. 반대 다리 들어줍니다. 네, 천천히 원을 그려줍니다. 편안한 숨과 함께 천천히 돌려줍니다. 고관절의 움직임이 부드럽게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소리나는 느낌이 있으면 더 작게 그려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고관절과 엉덩이 근육을 쉬어서 편안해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허리 풀어주기 동작 하겠습니다. 네, 무릎을 가슴 가까이 끌어당기시고 두 손으로 무릎을 잡습니다. 네, 허리를 관찰하시면서 무릎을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계속해서 힘을 조금 빼서 긴장을 푸시고요. 관절의 움직임이 부드럽게 되도록. 네, 중앙에 오셔서 무릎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줍니다. 네, 무릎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줍니다. 계속해서 허리 근육을 쉬면서 움직임을 부드럽게 천천히, 크지 않아도 돼요. 반대 방향.
네, 중앙에 오셨다가 발을 바닥에 내리시고요. 아래로 뻗어주세요. 네, 허리 근육을 쉬어줍니다. 허리의 느낌 살펴보시고요. 허리를 위한 동작입니다. 다시 다리를 접어 세우시고요. 네, 동작이 아주 쉬워요. 구령에 맞춰서 할 거고요. 엉덩이로 지금 바닥을 한번 눌러보세요. 눌렀더니 허리가 뜨죠? 네, 힘 빼보시고요. 엉덩이 눌러보시고 힘을 빼줍니다. 제가 구령을 하면 엉덩이로 바닥을 누르시면 돼요. 천천히 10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다리 아래로 뻗어서 허리를 살펴봅니다.
잠자리에서 하는 요가 해보셨는데 너무 쉬우셔서 깜짝 놀랐죠? 네, 쉬워도 재활치료하는 것만큼 효과가 좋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하셔도 좋지만 자기 전에 하셔도 몸 전체 순환에 도움이 되니까 요가하는 습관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